자, 반갑습니다 유튜브 친구들. 자칭 원딜장인 브루뇨입니다. 오늘은 한국 추장인 뻥찾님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뻥찾님.
아니, 안녕하십니까 원디장의 브루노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이번에 추장인 초대석에 초청된 뻥찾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그러면 자기소개 좀 자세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우선 저는 이 모바일 레전드라는 게임을 접하고부터 추를 시즌 삼부터 약 삼천 판가량 해왔고, 세계 랭킹은 육 등까지, 거리 랭킹은 오월 기준 한국 칠 등까지 찍었습니다.
크, 대단하시네요. 그러면은 보통 게임할 때 승률은 어떻게 나오시나요?
계산해보면은 팔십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 팔십 퍼센트나 역시 장인이시네요. 자, 오늘은 뻥차님의 플레이 영상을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뻥차님은 플레이에서 중요한 부분들을 시청자분들에게 설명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저 역시 시청자 입장에서 중간중간 궁금한 부분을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게임 시작하기 전에 인장이랑 템트리 그리고 스펠 설명 간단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어, 우선 저는 이 암살인장에서 상대편이 일삼일이면은 고립무원을 들고, 그것이 아닌 경우에는 죽음의 무도를 드는 편입니다. 제 템트리 들어가서 보시면은 좀 템트리가 되게 다양한데, 끝없는 대결, 절망의 칼날 이 두 개는 고정적으로 딜을 올리고, 그 다음 상황을 봐서 여왕의 날개를 가시던지 혹은 뭐 딜이 부족하시면은 딜템 올리셔도 되고 탱템을 가셔도 되고 그건 상관이 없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제 게임하면서 좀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자, 게임 시작했네요.
어, 일단 저는 지금 top을 가야 되는데 일단 처음에 미드 들렀다 가겠습니다.
왜요?
왜냐면은 지금 저희가 픽이 꼬였기 때문에 애들 픽 상태 보고 제가 또 템을 바꿀 생각이라서. 네, 이러면 바로 top으로 제가 갈게요.
아, 지금 벨몬드가 탱커인가요?
네, 지금 픽창에서 되게 픽이 꼬여버려가지고 불이 아니게 지금 벨몬드가 좀 탱을 가게 됐네요.
음... 오케이. 상대도 꼬인 것 같은데요? 상대도 top에 파샤가 왔는데?
네, 어, 근데 저 지금 파자 상대 처음 해봐가지고 잘 풀릴지 모르겠는데 최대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음... 자, 라인 정리하고 소라게 먹어주고. 이거는 일반적인 top 캐릭터랑 똑같네요.
네, 원래대로면 지금 제가 미드를 가주는 게 맞는데 상대가 일삼일이라서 그냥 가급적이면 안 가고 제가 라인을 좀 뭉개겠습니다.
네.
아, 이건 파자가 제가 석화쓸 줄 알고 점멸로 피한 것 같네요.
이야, 파샤 센스. <laughs>
어, 파자 괜찮게 하는데요. 자, 이거 제가 소라게 먹을 줄 알고 얘네가 들어올 거니까 숨어서 한번 암살각 재보도록 할게요. 들어왔죠? 잡았죠?
오,
잡았죠? 잡았습니다. 이거
이야, 이거 잡았죠. 와, 이걸?
잡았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위로 빠지면서 이거 살 수가 있거든요. 얘 들어오면 제가 도망갈게요. 바로. 네, 살았습니다.
와, 추가 도주력이 엄청 좋네요.
네, 추가 아무래도 되게 유틸성이 좋다 보니까 top에서 좀 많이 사랑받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武術は 傷つけるためではなく、理を 教えるためのもの。
아, 이게
아, 여기서 방금 템트리 제가 설명드릴 게 하나가 있는데, 사람들이 되게 칠맹에 가는데 저 같은
네.
もう遅 くない。
경우에는 지금 이게 솔랭이잖아요.
네.
그래서 게임이 오래 길어질수록 칠맹이 템 효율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저는 되게 칠맹을 잘 가지 않고 그냥 하위템 탐식의 망치만 갑니다.
음.
自分自身のことがわからないのは厄災だ。
와, 라인 손해도 거의 안 본 것 같은데.
네, 추가 유틸성이 되게 좋아가지고 이렇게 하고 제가 이제 또 미드 라인 한번 봐주고
いつからでも遅くない。
뭐 상대 합류를 해주던지 top 올라가던지 볼게요. 상황 보고.
음.
어, 이거 와주면 잡을 것 같은데?
考えるな。感じろ。
너무 먼데요? 빠질게요. 테레저 뺐으니까. 아, 아, 세리가 안 빠졌었구나. 아, 잘못 봤네, 잘못 봤네.
速さは無敵だ。
어, 이거 얘네 바로 올라와 좀 다 잡는데? 와주나? 아유, 나 죽었다.
아, 까비.
아, 이거 바로 올라와줬으면 다 잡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음.
바로 올라올 줄 알고 싸웠는데.
어.
아, 위로 뺐으면 저도 살았을 것 같긴 한데 괜히 욕심부렸나?
근데 이거 일삼이라면 보통 라인 밀기 위해서 top 쪽에 많이 있지 않나요? 그냥 자주 로밍을 가주시는 편이네요.
네, 저는 좀 솔랭이다 보니까 그냥 파자가 뭐 라인 빨리 미는 캐릭터도 아니고 하니까 그래서 더더욱 그냥 라인 버리고
この 私を倒せ る 人はいない。
음.
합류해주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게 나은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렇게 그냥 또 라인 오는 거 받아먹고.
いつからでも遅くない。
네?
추 콤보는 뭐가 있죠? 추 하시는 사람들 보면은 추 콤보 같은 거 많이 물어보지 않아요?
速さは無敵だ。
어, 그렇긴 한데 이게 솔직하게 추는 진짜 상황마다 스킬을 돌리는 게 좀 중요해서 좀 요새 자주 쓰시는 콤보가 일 번, 일 번, 이 번,
네. 네.
考えるな。
그리고 궁극기 이 번, 평, 일스, 평 이런 식으로 딜을 넣는데요.
感じろ。
저는 좀 상황에 따라서 콤보 이런 식으로 바꿔서도 넣기도 하고 저런 식으로 바꿔서 넣기도 하는 편입니다.
武術は 傷つける ためではなく、断りを教えるためのものだ。
음. 이게 상황에 따라 넣는 게 달라서 콤보 설명하기가 힘들다, 뭐 그런 말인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진짜 추가 스킬 하나 잘못 돌리면 바로 죽는 캐릭이라.
速さは無敵 だ。
어.
어, 이거 좀 위험한데? 살았네요.
와, 그럼 많이 연습해보는 수밖에 없네요.
네, 추는 죽으면서 배우는 게 아마 답이지 않나.
<laughs>
저도 많이 죽어가지고.
음, 추가 좀 버프 먹었으면 좋겠어요. 너무 힘들어요, 추가.
음.
아이고, 잡았다.
いつからでも遅くない。
와, 이 대일.
아, 이걸, 이걸, 아, 이거, 아, 힐을 못 썼다.
와!
何
아, 이거는 엄연한 제 실수입니다. 이거는.
어.
힐 못 썼죠, 제가. 그래도 뭐, top 밀 수 있을 것 같은데? 미드에 다 보이고, 애들이 top 밀어줄 것 같은데, 저 bottom 바로 가고.
理 解するだけでは足りない。
안 미네요?
어, 어, 이러면 제가 그냥, 그냥 미드 라인 막아주고, 레슬리 bottom 갔으니까. 최대한 경치 손해를 손실해, 손실을 없도록 해볼게요.
自分自身のことがわからないのは厄災だ。
추 이 번 스킬이 상대의 그 씨씨기를 씹는다고 하는데,
네네.
근데 그거 쓰는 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보통 씹기 힘들지 않나요?
그렇긴 한데 이게 또 이제 두들겨 맞다 보면은 또 학습 능력이 <laughs> 생겨가지고 일단 이거 잡았죠? 네. 일단 학습 능력이 생겨가지고 어쩔 수 없이 반응을 하게 돼 있어요.
아, 그러면 스킬 날라오는 걸 보고 반응을 한다는 거죠?
네, 이따가 제가 기회가 나, 기회가 나오면은 그냥 키클 궁 한번 씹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게 어, 장인 클래스입니까?
いつからでも遅くない。
<laughs>
제가 추를 한 다섯 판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이제 그건 너무 안 맞아 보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아 그렇구나.
팀이 잘해줘가지고. 네네네. 이게 두들겨 맞아야지 이게 또 이제 사람이 학습력이 생기거든요.
する だ けでは足り ない。生かしていくべきだ。
어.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이제 도- 동물들 보면은 처음에 말 안 들으면 막 훈련시키고 훈육하고 막 그러잖아요.
いつからでも遅くない。
다 똑같은 거예요. 이게 두들겨 맞는 거예요.
아, 아 그렇구나.
네, 그냥 상대편이 조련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맞으면서 맞으면서 배운다.
저 조련한다고 생각하고.
武術は傷つけるため では断りを教えるた め。
네, 이제 또 죽으면서 쾌락을 느끼는 거죠.
어.
그게 진정한 마조히스트 아니겠습니까? 솔라이너들의 자존심.
근데 추는 보통 전사인데 딜로만 가네요.
いつからでも 遅くない。
네, 그렇긴 하죠. 요새 메타가 추가 딜로 가는 메타라.
어.
근데 이게 또 뇌진탕 추라고 해가지고 탱을 가는 경우도 있어요.
네. 어.
武術は 傷つ けるため ではなく、断りを教えるためのものだ。
일단 이거 미드 한번 자- 잡아줄게요, 제가. 이순신이 일단 올라올 수 있으니까 대기했다가 내려가면 이거 잡았죠?
와, 이거 진짜 약간 암살 같은 느낌이네요. 와, 이순신.
네,
理解するだけで生かしていくべきだ。
추 자체가 이게 좀 숨어서 킬각을 잘 보셔야 돼요.
음.
그냥 솔직히 일스가 막 엄청 거리가 멀리 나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진짜 돌리면서 콤보를 넣는 거다 보니까 부시에서 상대가 모르게 일스를 두 번 써주고 들어가서 순보, 일스, 궁 해도 되고요.
いつからでも遅くな い。
네.
되게 좀 판단을 잘 하시고 들어가셔야 돼요.
어, 콤보가 진짜 무궁무진하네요.
이거는 네네. 추 자체가 좀 되게 좀 창의적인 챔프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아, 저는 그래서 추가 좋습니다. 앞으로 연습할 겁니다.
速さは無敵だ。
<laughs>
<laughs> 파이팅 하십시오. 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원딜 잘하시던데. 원딜 잘하면 또 추가 쉽거든요.
어, 그래요?
네네네.
이거 이번 스킬을 쓰고 나면 평타 강화죠?
네, 맞습니다. 평타 강화가 되고 이제 끝때를 가는 결정적인 이유기도 한 게 이번에다가 이제 끝에까지 터지면은 딜이
네.
理解するだけでは足りない。
진짜 잘 나옵니다.
아, 그렇구나.
生かしていくべきだ。
거기다가 추가 평타 기반 스킬이 좀 많기 때문에 뭐 평큐 평큐 이런 콤보도 있고 해서 네, 끝때가 더 효율이
네.
自分自身 のことがわからな いのは
좋지 않나 싶습니다.
평규 평규 약간 리븐 느낌이네요.
厄 災だ。
그죠, 그죠, 그죠. 어, 롤 잘하시나 봐요. <laughs>
<laughs> 아, 전에 좀 했습니다.
리븐 콤보도 알고.
いつからでも遅くない。
어, 의외네요. 저 롤에서도 살짝 원딜 잘하실 줄 알았는데 리븐 콤보를 떠올리시는 거 보니까.
아, 저 top laner였어요.
어, 그러면 합격입니다. 추하셔도 됩니다. 자격이 되세요.
感じろ。
<laughs>
똑같이 얻어맞는 거 똑같잖아요.
아, 네.
될라나 이거?
오.
잡았죠 일단 얘는.
こ の
와, 이걸?
아, 또 힐 못 썼는.
私を倒せる人はい ない。
아.
아, 힐을 또 못 썼다. 아, 힐 누르다가 또 힐 못 썼다.
何も
아, 이것도 잡을 줄 아는데.
아, 이거는 뭔가 잘했으면 뭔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요, 방금. 그거, 그거 노리고 들어가신 거 아닌가요?
그거 좀 전에 봤던 그 자리 아닌가요? 맞긴 한데 이게 또 제가 훈육이 덜 돼가지고 죽지 않았나.
네. 아.
음, 나중에 똑같은 상황 나오면 제가 안 죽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추가 훈육이 덜 됐네요. 아직 마조히스트 단계까지는 좀 안 된 것 같아요.
추 쉴드는 어떻게 생기는 건가요? 지금 이 쓰면 쉴드까지 같이 생기나요?
어,
考えるな。感じ ろ。
씨씨 면역 플러스 쉴드 플러스 이제 데미지 강화, 평타 데미지 순간적으로 강화되는 뭐 방무디 이런 것까지 좀 추가됩니다.
어.
速さは無敵だ。
아, 이거 살짝 해볼만 하긴 한데. 아, 이거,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이 스킬로 프랭코 그랩도 씹을 수 있어요?
어, 쉽긴 한데 진짜 잘 씹어야 되고요. 진짜 실수를 하면은 바로 그냥
理解するだけでは足りない。生かしていくべきだ。
끌려가네요.
씹어놓고 다시 끌려갑니다.
아, 씹어도 끌려가는 걸로. <laughs>
네, 그래서 추가 왜 쓰레기챔인지 이제 네, 알 수가 있죠.
速さは無敵 だ。
아, 타이밍이네요.
이건 제가 네, bottom 바로 밀도록 할게요. 이거는.
네.
이거는 다 싸우기 때문에 제가 bottom에 밀고 이러면 이득 받죠.
오, 근데, 오, 싸움도 이겼어요.
네, 어, 이러면 너무 좋죠. 저는 이제 상대 블루가 있나? 한번 볼게요. 어, 이거 치고 있다. 아니, 근데 있을 것 같은데 들어가면.
いつからで も遅くな
으.
이거 잡았죠?
い。
잡았죠? 잡았습니다. 살았어요.
오, 야!
살았습니다. Moving, Q, Q, 그리고 필스.
야! <laughs>
考 える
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제 제가 앞에서 못한 두 장면들은 잊어주시기 바랍니다.
야, 소름. 이걸 살아나오네요.
아, 이제, 이제 그 장면들을 잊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훈육이 됐기 때문에 진정한 마조히스트 추로 이제 제가 거듭이 나서.
아, 그럼 지금부터 이제 끝날 때까지 안 죽는 겁니까?
어, 글쎄요. 상황 진짜 보고 끝낼 수 있는 상황에 어거지로 죽어주는 상황 그런 거 아니면 제가 안 죽는다고 자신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아, 오케이. 보겠습니다, 그럼.
네. 아, 이거 블루 치고 있긴 한데 이거 혼자 있을 것 같진 않거든요.
그러면서 들어가는. 오오오.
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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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있을 것 같았어요, 느낌이.
感じろ。
아, 방금 시청자분들 확실하게 말씀드리는데 저 절대 방금 부시에다 들어가려 있었은 거 아닙니다.
네.
この私を倒せる人はいない。
방금 들어가려고 <laughs> 했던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전멸까지 예측했죠. 저는 확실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네네. 소프트웨어 두뇌여가지고 그냥 저는.
아. <laughs>
いつからでも遅くない。
아, 일단 이거 백업 봐주고 잡았죠? Q 이런 식으로 삼타를 쓰는 콤보도 있고 방금 제가 세-, 씹었죠?
네, 아, 진짜.
콤보로 공 씹었죠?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 콤보 진짜 많네.
네네네. 저 top 잡나? 저는 무시하고 미드 밀게요.
약간 플레이가 지금까지 한 거 보면은 진짜 암살자 느낌으로 플레이하네요.
네.
top이라고 해가지고 전사 느낌으로 플레이하는 게 아니고.
네.
오! 궁 씹는 거!
또 씹었죠?
いつからでも遅くない。
무빙 피해버렸죠? 이지. 아, 일단 top laner를 하시려면은 일단 정신병자라는 타이틀을 들고 계셔야 돼요.
네.
傷つけるた めでは断りを教えるためのものだ。
일단 제 킬대도 중요하지 않고 일단 딜러를 죽인다, 혹은 한 명만 죽인다, 이 마인드로 플레이하셔야 됩니다.
아...
네, 이러면 이제 후에 딜템이 완성이 됐습니다.
自分自身のことがわからないのは厄災だ。
이제.
아, 보통 top laner 분들은
네.
버티면서 플레이하는데 추는 뭔가 다르네요.
考えろ。
약간 상황을 풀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
感じろ。
네, 하면서 제가 또 동시에 성장이 잘, 잘 돼가는 그런 좀 플레이를 하는 편이죠, 제가.
음...
그냥 추 자체가 솔직히 라인 클리어가 느린 챔프도 아니고 막 상대에 진짜 상대할 수가 없는 우라노스, 타무즈 이런 거 아니, 아니면은 그냥 주도권 잡고 라인 미시고 미드 합류해 주시는 것도 되게 솔랭하실 때 도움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이
自分自 身のことがわからないのは厄災 だ。
어...
됩니다.
考えるな。
어, 그럼 계속 이제 움직여 다니면서 라인을 풀어주는 게 좋은 거네요.
感じろ。
네.
빠르게 밀고.
자, 지금부터 아, 저거 한번 강 나오면 이제 땀내 나온 싸움 한번 해보려는데 일단 영주 쉴게요.
私を倒せる人はいない。
이럴 때 이제 정글칼 올려주고 더 빨리 버스트 할 수 있도록 하고 이제 레슬리가 와줬으면 좋겠는데 오나요? 어, 왔네요. 이제 그럼 제가 좀 더 치다가 시야 봐주도록 할게요. 한 대 더? 그렇지.
네, 이런 먹었죠?
용주를 칠 때는 시야를 계속 봐준다.
그죠. 만약에 탱 서폿이 없으면 이제 차피 원딜이 피흡도 있고 빠르게 치기 때문에.
네. 어, 밑에 바닥. 이거 이기나요?
어, 이거, 이거 땀내 나온 싸움. 네, 이길 것 같아요. 땀내 나온 싸움 시작.
自分自身のことがわか らないのは厄災だ。
땀내 싸움 평, 규평. 아, 이거 못 잡나? 안 죽습니다. 파날이에요. 순보 평. 아, 이게 살아?
速さは無敵だ。
아, 개피였는데 다 와요 저거.
이게 살아?
어, 근데 도망치는 속도가 그래요.
아, 안 죽죠.
장난 아니죠?
안 죽죠. 저는, 저는 이제 훈육까지 다 된 그런 마조이스트라서 이제 절대 죽지 않습니다.
<laughs>
이런 걸로는.
自分自身のことがわからないのは厄災だ。
가뿐하죠. 네, 솔라인이 성장을 잘할 수 있는 방법.
와.
이제 그럴 때 이제 유튜브 뻥찾 치시고 이제 들어오셔서 보시면 됩니다.
<laughs> 아, 이거 추 사기 아닙니까?
いつからでも 遅くな い。
이 정도면 너프해야 되는데.
아, 버프해줘도 모자랄 판에 그런 무슨 섭섭한 소리를 하세요.
아, 이거 무슨 도망치는 게
自分自身のことがわからないのは厄
빵댕이 킬.
잡을 수 없는 속도로 도망을 쳐버리는데.
災だ。
음, 이게 이제 마조이스트잖아요. 이제 제가 이제 좀
考え るな。
이제 좀 이제 좀 끌고 다니면서 이제 딱 두들겨 맞으면서 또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는 거죠.
음. 어, 성장 일 등을, 성장 일 등을 계속 유지하시네요.
더 맞으면 네, 일단
自分自身のことがわからないのは厄災だ。
통칭 솔라이너는 정신병자이기 때문에 일단 상대편 한 명을 죽이려면 성장이 잘 돼 있어야 되잖아요.
아,
理解するだけ では足りない。
그죠, 그죠.
生かして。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그냥 한번 들어가서 죽어볼게요. 일단 파샤 잡고 들어가서 차볼게요. 이거 될 것 같은데?
게임 끝난 건가요? 오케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그냥 들어가서 죽을게요. 일단
어, 안 죽었어.
아이고.
<laughs>
아, 이거, 이거, 이거. 어, 왜 안 끝내? 이거 못 끝내? 왜 타워 안 쳐? 못 끝내나? 어, 이러면은 이제
끝난 것 같아요. 네. 아, 오케이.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시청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추에 대해서라던가 아니면은 뻥찾님이 개인적으로 하고 싶은 말이라던가.
어, 일단 추는 제가 진짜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하면서도 많이 느끼는데 일단 똥챔이 맞고요. 그리고 이제 솔라인을 가실 거면은 나는 정신병자다라는 마인드로 플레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추장인 뻥찾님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